요한복음 17장 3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입니다. John chapter 17 verse 3. 한 절 말씀 보겠습니다. 자, 요한복음 17장 3절 한 절 말씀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우리 영어로도 한번 읽어볼게요. 영어로 시작. Now this is eternal life, that they know you, the only true God, and Jesus Christ, whom you have sent. 자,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을 아는 것이 영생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요한복음 17장 3절 본문 말씀이죠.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생을 가졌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 I know God. 예, 그런 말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것이 우리의 생명만큼 중요하다라는 말씀입니다. 또 이사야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을 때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11장 9절입니다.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는 것은 그곳에 있는 모든 creation들이 비로소 하나님을 알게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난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죠. 하나님을 비로소 하나님으로 알아보는 것, acknowledging God, 그게 Kingdom of God, 하나님의 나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는 것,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제사보다 더 중요하다. Knowing God is more important than giving sacrifice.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호세아 6장 6절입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또 하나님께서는 이 호세아 선지자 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깊은 죄에 빠져 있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그들이 하나님을 몰랐기 때문에 무지에 대한 당연한 결과였다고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호세아 4장 6절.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네가 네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말씀합니다. 한마디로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만큼 거룩해지고 하나님을 모르는 만큼 부패하고 타락한다. 죄를 짓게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자, 세상이 왜 부패하고 타락할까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버리고 성경을 가르치지 않고 성경을 무시해버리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버린 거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어떻게 되냐면 corruption, 부패하고 타락한다는 거죠. 자, 그러나 반대로 성경을 가르치고 성경을 설교하고 성경을 자꾸 보면서 살게 되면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생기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는 만큼 거룩해지고 구별되고 그런 백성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부패한 세상을 고치기 원하세요? 부패한 세상을 다시 리폼, 개혁하기 원하세요? 그러면 뭐 해야 되냐면 teaching the Bible, 성경부터 가르쳐야 됩니다. 아무리 정치적으로 개혁해도 부패한 사회는 개혁되지 않습니다. 정치 문제가 아니고요, 시스템 문제가 아니고요, 부패한 죄인들의 마음 문제죠. 죄의 문제입니다. 뉴질랜드, 대한민국, 깨끗한 나라, 도덕적인 나라, 범죄 없는 나라, 부정부패 없는 나라로 우리가 개혁하기 원하세요? 그러면 뭐 해야 되냐면 teaching the Bible, 성경부터 가르쳐야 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게 종교개혁이죠.
종교개혁이 일어나야 정치개혁도 일어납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회복돼야 소돔과 고모라가 개혁됩니다. 호세아 시대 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율법을 버렸습니다. 성경을 버린 겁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버리니까 온 백성이 하나님을 아는 날리지가 없었습니다. 지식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만 알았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분이 뭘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몰랐다는 겁니다. 그 결과로 이스라엘은 우상숭배하고 idolatry, adultery, 간음하고 도덕적으로 부패하고 타락하는 그런 nation이 됐다는 거죠. 자, 따라서 호세아서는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립니다. 우리가 이것을 다시 회복하면 우리가 다시 거룩한 나라가 될 수 있다. We can reform our nation again. 우리가 이것을 하면 된다. 결론을 내려요. 호세아 6장 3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나님을 다시 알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거룩이고 생명이고 영생입니다. 따라서 우리 중고등부 여러분, 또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일을, knowing God, 이 일을 우리가 힘써야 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으면 거룩해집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잃어버리면 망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하나님은 무엇을 통해서 알 수 있는 분일까요? 오늘은 이 한 가지에 대해서만 집중적으로 말씀드리기 원합니다. 자, 하나님은 계시를 통해서만 알 수 있는 분입니다. Knowing God is possible through revelation alone. Revelation, 계시. 계시를 통해서만 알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세상에는 종교가 있고요, religion이 있고 계시가 있습니다. There is religion and there is revelation. 종교가 뭐죠? What is religion? 종교가 뭐냐면 내 방법으로 하나님을 찾는 것이 종교입니다. 내가 정한 방식으로 하나님께 approach, 나아가는 것이 종교예요. My way, 그러니까 종교의 another name, 다른 이름입니다. 종교는 그래서 거짓말이고요. 종교는 항상 성공하지 못합니다. Religion is always gonna fail.
종교는 항상 실패합니다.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뉴질랜드라는 나라에 들어오려면 뉴질랜드가 정한 루트를 따라서 들어와야 됩니다. 뉴질랜드에 들어오는 모든 사람들은 airport에 있는 custom이라는 곳을 통과해야 된다는 거죠. Custom을 통과하지 않고 이 땅에 들어오는 다른 모든 루트들은 다 illegal, 불법입니다. 몰래 배를 타고 들어온다든지 그거 불법이라는 거죠. 여러분, 배를 타고 뉴질랜드 들어오는 게 가능할까요? 배 타고 몰래 밤에? 못 들어옵니다. 이 나라가 그렇게 바보가 아니에요. 다 보고 있습니다. They are watching. 하늘에서, 바다에서. 누가 불법으로 가까이 오는지 다 보고 있다는 거죠. 못 들어와요. 뉴질랜드 들어오려면 뉴질랜드 government가 정한 루트로 들어와야 돼요. 내가 정한 방식으로 my way, in my own way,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들어오려고 하면 못 들어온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가서 하나님을 만나려면 하나님이 정한 루트로 가야 됩니다. 내가 정한 방법으로 하나님께 가려고 하면 하나님께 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through religion, 종교를 통해서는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종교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생각해서 인간이 만들어낸 그런 방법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우리는 종교를 통해서 하나님께 갈 수 없기 때문에 계시를 통해서 through revelation, 계시를 통해서 하나님께 가야 됩니다. 계시는 뭘까요? 계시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His way. 계시, revelation은 reveal이라는 동사를 가지고 있는 단어예요. Reveal이라는 말은 어떤 meaning을 가지고 있습니까? 감춰진 것을 나타내다. To unveil something, to make known. 베일을 벗기다. 숨은 것을 마침내 드러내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러니까 하나님을 인간에게 드러내시고 나타내시고 알리셨다. 그것이 계시예요. 인간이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은 유일하게 이 계시밖에 없습니다. There's no other way. There's only one way that we may come to knowledge of God. Through revelation, 계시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먼저 자신을 알리시지 않으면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을 보지도 못합니다. 하나님이 먼저 자신을 우리에게 알리시지 않으면 우리가 무슨 방법으로 하나님을 알 수 있겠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조금이라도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먼저 하나님을 우리에게 알리셨기 때문입니다. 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자신을 계시하신 만큼만 하나님을 알 수 있어요. 그 이상은 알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자신에 대해서 80%만 알리셨다면 우리는 100% 알아도 사실 80%만 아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하나님을 다 알지 못합니다. 우리는 지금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에 대해서 보여주신 만큼만 알 수 있을 뿐이에요. 자, 그러나 실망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는 하나님에 관한 지식은 sufficient. 우리가 적어도 구원받기에는 충분한 지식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다 할 수는 없지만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죄에서 구원받는지, 그 our Savior, Savior God, 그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에 관한 지식은 sufficient, 충분히 알 수 있어요. Enough, enough하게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 항상 계시라는 단어를 먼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근데 이 계시에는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가 있어요. When we talk about revelation, there's two types. One is called the general revelation, and there's another one called special revelation. 일반 계시, general revelation은 다른 말로 자연 계시예요. Natural revelation 이라고도 부릅니다. 이 자연 계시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만드신 creation, 이 creation 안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솜씨, 하나님의 스킬, 하나님의 fingerprint, 하나님의 숨결, 하나님의 지문을 얘기해요. 자, 예를 들어 우리가 독일 사람들이 만든 머세디스, 벤츠를 보면 와, 독일 사람들 fingerprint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독일 사람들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네. 자, 또 이탈리아 사람들이 만든 이 페라리를 보면 이탈리아 사람들의 fingerprint를 느낄 수가 있어요. 자, 페라리나 벤츠를 보면서 이 지구에 이탈리아라는 나라, 독일이라는 나라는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말하는 사람은 빨리 병원에서 도움을 받아야 되는 사람이에요. 그렇죠?
삼성 스마트폰을 보면서 코리아라는 나라는 세상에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빨리 병원에 데려다 줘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만드신 creation을 보면서 크리에이터가 없다, 신이 없다, there's no God, 창조주가 없다, 이 모든 것은 우연히 생겨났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은요, 사실 상식을 벗어나는 제정신이 아닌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생각보다 상식에서 벗어난 미친 세상에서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없다고 말하는 겁니다. 이게 미친 말이에요. 상식을 가지고 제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요, 하늘의 별들을 보고 지구를 보고 이렇게 걸어 다니는 사람들을 보고 또 내 자신을 보고 내 안에 conscience, 양심의 소리를 듣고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에 대해서 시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말씀합니다. 이 자연계시 natural revelation의 목적은 뭐냐면 하나님이 만드신 creation을 보면서 크리에이터가 반드시 계시다. There is creator. 그것을 깨닫게 하는 것이 이 natural revelation의 목적입니다. 자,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하나님은 creation을 통해서 make himself known, 알리셨다는 겁니다. 이에 대해서 로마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creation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No excuses. 자, 어떤 사람이 There's no such thing as Korea. 대한민국은 존재하지 않아 라고 말한다고 해서 대한민국이 존재하지 않는 게 아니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없어, 하나님 없어요 라고 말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through natural revelation, 자연계시를 통해서 there is God, there is creator, 하나님이 계시다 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리셨어요.
그것을 우리는 무시할 수는 있어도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We can ignore it, but we cannot deny. 대한민국의 존재를 무시할 수는 있어도 대한민국의 존재를 부인할 수 없는 것과 같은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일반 계시, 자연 계시를 통해서는 하나님이 있다라는 사실까지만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그 하나님이 도대체 누구지? But who is that God? What is he like? 어떤 분이지? 라는 사실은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우주의 별들을 아무리 쳐다봐도, 제가 이번에 테카포를 다녀왔는데 별들 별로 못 보고 왔어요. 어쨌든 봤다고 치고 별들 아무리 쳐다봐도 별들이 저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가르쳐 주지는 않아요. 사람의 이 신비한 DNA, 이 DNA를 아무리 연구해도 아, 이 세상을 만든 신이 있구나. There is creator 까지는 알 수 있는데 그 신이 도대체 누구인지, What is his name? What is he like? 그런 거는 natural revelation이 가르쳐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So we need another revelation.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것이 특별 계시, special revelation. So what is special revelation? 특별 계시는 뭘까요? 바로 성경이 special revelation. 성경을 보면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 수 있다는 겁니다. You look at the Bible and you start to understand who God is. 성경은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에게 가르쳐 줘요. 하나님의 성품을 가르쳐 주고, 하나님의 계획을 가르쳐 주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Through the Bible, we understand the names of God. Through the Bible, we understand the character of God. We understand the plans of God. We understand the will of God. We understand everything about God through the Bible. 그래서 성경을 보는 것이 너무나 중요해요. 유스 때부터 봐야 돼요. 우리 제이유스 여러분, 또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성경을 아는 만큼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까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죠? Eternal life. 영생이래요, 영생. 하나님을 근데 알려면 성경을 알아야 돼요. 성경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을 모르는 거예요.
호세아를 통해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을 아는 날리지가 없으면 그 generation 어떻게 되냐면 망합니다. 그 generation은 idolatry, adultery, 우상숭배와 음란과 간음죄에 다 hole에 빠져가지고 망하는 거예요. 우리 제이유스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보세요. 성경이 얼마나 그 generation 또 그 nation에서 잘 teaching 되고 있는지를 보셔야 돼요. Are you a Bible generation? Is this a Bible nation? We need to ask these questions. 성경이 얼마나 잘 가르쳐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세대가 얼마나 holy generation, 거룩한지, 그 nation, 그 나라가 얼마나 부패하지 않았는지 그걸 알 수 있다고요. 지금 뭐 시드니, 캐나다의 밴쿠버, 뉴욕 이런 데 가보면 그 동성애자들이 support하는 그 이상한 그 rainbow flag가 it's everywhere. 온 city에 가득해요. 왜 그럴까요? 왜 동성애 같은 가장 shameful한 그런 죄가 가장 pride, 자랑스러운 것처럼 사람들이 막 자랑하는데도 사람들이 가만히 있을까요? What happened? What happened to our cities? 어쩌다가 도시들이 그렇게 된 겁니까? 밴쿠버가 원래 얼마나 이쁜 도시인데요. 어떻게 된 거예요? 답은 아주 간단해요. 성경을 안 가르쳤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겁니다. 성경 안 가르치면 그렇게 돼요. 중세시대 1000년 동안 성경을 안 가르쳤습니다. 그랬더니 인간이 할 수 있는 모든 all kinds of sins and corruption, 그런 죄를 다 했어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사라지면 세상이 캄캄해지는 겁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사라지면 생명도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영생, eternal life인데 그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어디서 나온다고요? Special revelation. 성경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성경을 meditate, 이 묵상하는 family, 가정은요, 절대 부패하지 않습니다.
성경을 가르치는 school, family, nation, 그런 society, 그런 사회는요, 소돔과 고모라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preaching and teaching 되고 있는 곳은요, Holy City, 예루살렘, Jerusalem, 저런 Holy City가 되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J-Youth 여러분, 또 우리 성도님들, Let's love the Bible. 성경을 우리 사랑합시다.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아는 만큼 우리는 holy, 거룩해질 수 있는 겁니다. This year 우리 교회의 표어가 뭐냐면 거룩해지는 겁니다. Sanctification, 성화되는 겁니다. 성화되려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여호수아처럼 떨어지지 않도록 늘 day and night 한번 해보세요. You become Joshua. You will change the world. 세상 바꾸는 여호수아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어떻게 하냐면 깨끗하게 합니다. Cleansing. 요한복음 15장 3절의 말씀이에요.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다. 여러분과 제가 결단하고 2022년에는 성경을 더욱더 사랑하는 사람들이 되어서 이 하나님의 special revelation, 이 성경을 통해 knowledge of God, knowing God, 하나님을 아는 이 지식이 매일 채워져서 우리 안에 또 우리 주변에 부패하고 썩어가고 있는 그것을 막는 그런 salt and light, 그런 소금의 역할을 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